네. 네. 자, 중앙, 예, 머리 정리하시고, 자, 중앙, 센터 봐주시고요. 네. 자, 리센느에서 올라운더로 불리는 미나미 씨입니다. 네. 자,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강렬한 댄스가 굉장히 인상적인 친구입니다. 예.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오늘도 커다란 리본을 달고, 예, 굉장히 또 반전의 귀여운 외모가 돋보이는 멤버네요. 자, 1번인 멤버입니다. 또 다른 포즈로 중앙 한번 봐주시고, 포즈 바꿔서 가볼게요. 네, 정면 봐주세요. 네, 하트 귀엽습니다. 예. 자, 하트. 네. 자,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자, 미나미 씨입니다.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 하트. 다른 하트 하셔도 되고, 네, 그 하트 좋아요? 네. <laughs> 다른 하트로. 예. 네, 볼하트. 네. 중앙 한번 봐주시고요. 네. 자, 미나미 씨의 포토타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잠시 후에 뵐게요. 자, 원희 씨 등장해주세요. 네, 팀의 리더 우리 원희 씨 무대 중앙에 자리 잡아주시고요. 자, 중앙 보시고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자, 센터 봐주시고요. 네, 여러 가지 표정이 있습니다. 예, 시크한 표정도 있고, 또 약간 고양이 같은 느낌도 있고, 예, 또 토끼 같은 또 느낌도 있습니다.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네. 자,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팬들의 입덕을, 예, 불러일으키는 멤버입니다. 예. 리센느의 입덕 멤버. 예, 중앙 봐주시고요. 다른 포즈 하나 갈게요. 센터 봐주시고요. 네, 하트. 네, 귀엽습니다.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중앙 보시고 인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막내 우리 제나 씨 중앙으로 이동해 주세요. 자, 중앙에 서주시고요. 자, 인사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중앙 봐주시고요. 네, 오늘 표정도 굉장히 시크합니다. 예, 나이가 가장 어린 친구인데도 시크합니다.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비주얼과 피지컬 모두 AI 그 자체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잠재력이 대단한 우리 막내입니다. 오늘 약간 떨고 있는 것 같긴 한데 표정이 정말 좋은 친구예요. 자, 중앙 보시고 또 다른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하트. 자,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자, 중앙 봐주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메이 씨 중앙으로 등장해주세요. 자, 메이 씨 정면 봐주시고 인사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중앙 봐주시고요. 야, 오늘 헤어스타일이랑 굉장히 사랑스럽습니다. 메이 이름처럼. 네. 자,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중앙 한번 봐주시고요. 다른 포즈 갈게요. 네, 굉장히 긍정 에너지를 담당하고 있는 멤버입니다. 에너지. 예, 오늘 레드 의상과 너무 잘 어울리네요. 중앙 봐주시고. 네, 왼쪽도 한번 봐주세요. 자, 오른쪽 주시고요. 자, 하트입니다. 오른쪽. 자, 무대 중앙 봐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리브 씨 중앙에 나와주세요. 자, 천천히 네, 중앙에 서주시고요. 인사 부탁드립니다. 자, 리브입니다. 중앙 보시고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헤어 컬러가 굉장히 신비롭습니다. 오늘. 자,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멤버고요. 중앙 봐주시고요. 자, 왼쪽도 한번 봐주세요. 자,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오늘 헤어 컬러 때문에 굉장히 몽환적인 느낌이 납니다. 자, 중앙 봐주시고요. 포즈 바꿔서 갈게요. 하트. 네, 왼쪽도 한번 봐주세요. 자, 오른쪽 봐주시고요. 자, 마지막 멤버였습니다. 중앙 봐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네.